성탄절에
성탄절인 어제
성탄절인 어제 10대 여학생이 휘두른 흉기에 찔려 숨지는
10대 남성이 휘두른 흉기에 숨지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남성은 범행 동기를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연말 크리스마스에 벌어졌던 크리스마스 또래 여고생 사건 피해자 측 법률 대리를 맡고 있는 전경진 변호사라고 합니다. 컨텐츠에 앞서서 제가 하는 인터뷰는 저희 유족 측의 사전 동의를 모두 받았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사건을 담당하면서 제 스스로가 너무 억울하고 너무 답답한 마음에 랭킹스쿨에 이렇게 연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작년 크리스마스에 미성년자였던 가해자가 또래였던 여고생을 선물을 주겠다라고 꾀어내어서 집 밖으로 나오게 한 다음 준비해두었던 흉기를 가지고 약 15회 정도 찌르면서 살해한 굉장히 잔혹한 사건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사건을 수행하면서 좀 답답한 감정을 느끼게 되었던 이유는 소년법이라는 좀 한계에 부딪혔기 때문인데요. 소년법이라는 게 최초의 입법 목적은 청소년들이 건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나 소년법이 이 사건에서는 괴물이 되어버린 가해자를 보호하는 방패의 역할을 하고 있어서 너무 답답한 감정을 느끼게 되었는데요. 소년법은 앞서 말씀드렸던 입법 목적에 따라서 미성년자들이 범법 행위를 하였을 때는 뭐 감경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뭐 보호 처분을 하는 그런 법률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년법에 대한 그런 비판 여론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가령 이 사건과 같이 사람을 살해한 미성년자는 그럼 어떻게 처벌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항상 좀 대두되어 왔고, 그래서 소년법의 특칙으로서 특정 강력범죄처벌법이라는 게 1991년에 제정되어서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특정 강력범죄처벌법에 의하더라도 사람을 미성년자에 대해서는 이론상으로는 20년, 그리고 실무상으로는 뭐 최대 15년 정도의 유기징역을 선고할 수밖에 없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런 부분 때문에 너무 답답한 감정이 계속 들었고, 피해자가 느꼈을 고통의 크기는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데 가해자가 받게 되는 선고는 한정되어 있다라는 게 너무나 불합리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랭킹스쿨 구독자님들로부터 조금 도움을 받고 싶습니다. 이 사건이 굉장히 잔혹하다라는 점은 범행 수법을 통해서 가장 좀 극명하게 드러나는 것 같은데요. 가해자는 미성년자입니다. 그런데 그 미성년자인 가해자가 피해자를 약 15회 정도 찔러서 했습니다. 이건 통상적인 미성년자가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범행 수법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확보한 응급구조 일지에 의하면 피해자는 목 부위에 약 4번 정도 칼에 찔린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 피해자의 목을 기준으로 해서 좌측에는 약 12cm 정도의 큰 자상이 확인되고 우측에는 약 7cm 정도의 큰 자상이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복부에는 약 8개 정도의 자상이 확인이 되는데요. 그 깊이도 굉장히 깊다라고 그렇게 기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응급구조 일지를 보면 굉장히 혈흔이 많이 나왔다라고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해자가 목 부위나 복부 부위를 포함하여서 약 15회 정도 칼로 찔렀다라는 그 범행 수법 자체가 너무 잔혹하다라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나아가서 이 사건이 좀 계획적이었다라는 부분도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가해자는 원주에서 사천까지 자신이 준비했던 휘발유, 칼, 도끼 이런 것들을 지참해서 피해자를 찾아갔고요. 그리고 피해자가 터미널로 나가겠다, 아니면 뭐 우리 다이소에서 보자, 뭐 이렇게 좀 사람이 많은 곳에서 보자라고 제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극렬히 만류합니다. 아니다, 내가 집 앞으로 가겠다. 네, 그래서 가해자는 피해자를 볼 때 사람이 없는 인적이 드문 곳에서 좀 보고자 했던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 그러한 점들을 다시 종합해 보면 가해자는 계획적인 의도를 가지고 흉기들을 지참한 채로 피해자를 인적이 드문 곳으로 유인해낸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계획적인 범죄였다는 점 역시 이 사건의 좀 잔혹성을 드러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뭐 단언할 수는 없지만 도끼, 휘발유 이런 것들은 사체를 유기할 때 통상적으로 사용되는 그런 물건들이거든요. 그래서 가해자는 이 사건에 있어서도 피해자를 살해한 다음에 어떤 사체를 유기하려고 하지 않았나, 그런 저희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가해자는 뭐 구속되어 있는 상태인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근데 저희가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어렵지만 저희가 확인한 정보에 의하면 지금 현재 구속된 상태에서도 좀 많은 문제를 일으켜서 지금 분리 조치를 당했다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따로 변호인을 선임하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법원으로 넘어가면 법원에서 이제 국선 변호인을 붙여주는 걸로. 그렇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일찌감치 퇴학을 해가지고 막 나쁘게 살아왔던 걸로 저희는 뭐 알고는 있고, 부모님과의 관계까지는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피해자 가족들께서는 뭐 실의에 빠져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사건과 관련해서 짧게 짧게 연락을 드릴 때마다 그 이야기를 다시 꺼내시면서 또 눈물을 흘리시고, 사건이 어쨌든 진행이 되어감에 있어서 사건을 계속 마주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서 또 아팠던 기억들 때문에 뭐 굉장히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있으십니다. 그리고 최근에 저희가 피해자의 아이패드에서 확인했던 그 편지, 차마 피해자가 어머니께 직접 전달은 하지 못했고 혼자서 써둔 편지였는데요. 그 편지를 또 마주하시면서 엄청나게 힘들어 하셨고, 그렇게 사랑스러웠던 하나밖에 없었던 딸을 잃게 되시면서 저희가 뭐 사건의 진행을 위해서 연락을 드릴 때마다 항상 좀 눈물을 흘리시고 많이 힘들어 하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소년법 때문인데요. 소년법이 입법 목적은 뭐 청소년들을 건전하게 성장시키도록 하는데 뭐 일조를 한다 뭐 이런 취지로 되어 있는데, 현실은 괴물이 되어버린 그런 가해자의 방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사건과 같은 경우에는 가해자가 피해자를 한 사건인데, 소년법의 규정으로 인해서 가해자에게 내려질 수 있는 최대한의 형량이 실무상 15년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리고 특히 이 15년이라는 기간이 뭐 혹자의 입장에서는 뭐 15년이면 적당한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건의 가해자가 성인이라는 점을 생각해 본다면 15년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형량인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의 가해자가 만약 성인이었을 경우를 전제해 본다면 이 사건과 같이 미성년자를 유인하는 행위가 결합된 범죄고 잔혹한 범죄인데다가 데다가 계획적인 범죄, 그리고 나아가서 휘발유를 준비하면서 사체 유기의 정황까지도 있는 이러한 사건에서는 일반적인 성인 같은 경우에는 최소 20년, 최소 뭐 23년, 25년, 뭐 사형이나 무기까지 선고받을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사건은 가해자가 미성년자라는 이유만으로 그 어떤 비난 요소들이 모두 결합되더라도 실무상 15년 정도의 형을 선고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굉장히 터무니없는 형량이라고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범법소년, 촉법소년, 범죄소년 모두 구분되는 개념이고요. 법률상 정확하게 규정되어 있는 용어는 아니고 편의상 분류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용어들입니다. 그래서 그 용어들에 대한 이해를 하기에 앞서서 형사미성년자라는 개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요. 그 형사미성년자라고 함은 우리 형법이 14세 미만의 자에 대해서는 처벌을 하지 않는다라는 규정을 하고 있는데, 그러한 규정에 따라서 14세 미만의 자를 이제 형사미성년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10세 이상에서부터 14세 미만까지의 소년에 대해서는 형사처벌은 하지는 않지만 소년법에서 정하고 있는 보호처분, 뭐 예를 들자면 뭐 수강명령, 봉사활동, 아니면 소년원 송치, 그리고 소년원 송치는 장기 가장 길었을 때 2년 정도고요. 그러한 이제 보호처분을 받도록 하고 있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10세 이상에서부터 14세 미만까지의 자가 소년법의 적용을 받게 되어서 보호처분을 받게 된다면 그들을 이제 촉법소년이라고 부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10세 미만으로 내려가게 된다면 소년법의 적용을 받지도 않게 되는데요. 이들을 범법소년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14세 이상의 미성년자들은 저희가 통상적으로 범죄소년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네, 소년원은 소년법상 보호처분을 받는 그런 자들이 가게 되는 곳이고요. 소년교도소는 소년법상 보호처분이 아닌 형사처벌을 받은 범죄소년들이 가게 되는 곳입니다. 네, 그래서 차이가 있고, 소년교도소에 간들이 성인이 되면 이제 통상적인 교도소로 이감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최근 문제가 되었었던 부산 여중생 무차별 사건, 그리고 강릉 또래 무차별 사건 등을 들 수가 있는데요. 그 사건에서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무차별적으로 하고 조리돌림하고 몇 시간 동안 한 공간에 가둬놓고 상해를 하고 그런 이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들의 결말이 모두 보호처분을 받는 것으로 끝이 난 걸로 알고 있어요. 취지는 개선의 정이 있었다라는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받아들일 수는 없지만 그런 이제 판단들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고 많은 공분을 샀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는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사건에서는 가해자들이 SNS로 주고받은 그런 메시지들이 있었는데요. 부산 여중생 사건 같은 경우에는 가해자가 나 깜빵 갈까? 막 이런 이야기를 주고받았었고, 그 강릉 또래 사건에서 가해자는 뭐 이렇게 알려진 거 나 페북스타 되지 뭐 이런 취지의 그런 메시지를 주고받았습니다. 그래서 반성의 기미는 뭐 전혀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고요. 물론 법정에 가서는 반성하겠다고 거짓말을 했겠죠. 그러나 그 사건이 있었던 무렵에 그들이 주고받았던 메시지를 보면 전혀 반성의 여지는 보이지는 않고, 오히려 제 개인적인 추측입니다만 소년법이 죄를 저지른 미성년자들에게 감경을 하거나 보호처분만을 한다는 점을 좀 알고서 그러한 점들을 악용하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소년법이 가지고 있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아직 진지한 고려를 하지 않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입법부에서도 소년법이 제정된 이후에 소년법에 대한 문제 제기를 받으면서 특정 강력범죄처벌법이라는 것을 제정을 했고, 특히 이나 좀 무거운 범죄를 저지른 미성년자들에 대해서는 좀 더 형을 상한해야 된다라는 취지의 입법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러한 입법을 했던 게 1991년입니다. 네, 그로부터 지금 약 30년이 지났는데 아직 특정 강력범죄처벌법이 제정 시행된 이후로부터 전혀 처벌의 상한이 좀 더 높아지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잘 아시겠지만 미성년자들의 범죄가 날로 잔혹해지고 좀 더 계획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그 범죄는 점점 이렇게 진화를 하고 있는데 법은 여전히 멈춰 있어요. 그래서 법은 진화하고 있는 그런 범죄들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입법자들의 진지한 고민이 없었기 때문은 아닌가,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소년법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기 위해서 입법 청원도 했고, 그리고 나아가서 이 사건의 가해자가 자신이 저지른 범죄에 대한 온당한 처벌을 받게 하기 위해서 엄벌 탄원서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년법 같은 경우에는 1958년 정도에 제정된 것으로 알고 있어요. 1958년도에는 미성년자들의 어떤 교육 수준이나 그런 것들을 고려하게 된다면 미성년자들이 범죄를 저지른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경을 하는 게 어느 정도 타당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지금 우리 대한민국을 보면 교육 수준이 그런 정도가 아니잖아요. 특히 OECD를 상회할 정도의 그런 교육 수준을 가지고 있는데 미성년자라는 이유만으로 감형을 한다? 저는 조금 맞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나아가서 미성년자 범죄들이 얼마나 잔혹하고 얼마나 계획적인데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반드시 짚고 넘어가기 위해서 소년법에 대한 폐지, 나아가서는 좀 범죄 행위들을 구체적으로 따져서 잔혹한 범죄에 대해서는 그에 맞는 형벌을 가할 수 있는 그러한 법 개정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국회에 현재 입법 청원을 좀 요청을 해둔 상태고요. 그리고 나아가서 이 사건과 같은 경우에도 어쨌든 가해자가 자신이 저지른 범죄 행위에 응당한 처벌을 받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건과 관련해서 저희가 엄벌 탄원서를 좀 모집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특히 이 사건의 가해자가 좀 무겁게 처벌되어야 하는 이유는 첫 번째로 미성년자인 피해자를 유인하는 범죄가 결합되어 있다라는 점이고요. 그 범행 수법이 너무나도 잔혹하다라는 점이고요. 그리고 범행이 굉장히 계획적으로 치밀하게 이루어졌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가해자가 손도끼나 휘발유 같은 것들을 준비했던 점을 고려해 본다면 가해자가 피해자의 사체를 유기하고자 했던 그런 정황이 확인되는 그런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 사건의 가해자가 미성년자이긴 하지만 어쨌든 피해자가 사망하게 되었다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고요. 그리고 저희 피해 가족들, 하나뿐인 딸을 잃게 된 이 사건 피해자의 부모님들께서 가지게 될 너무나 큰 고통까지도 좀 많이 고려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영상 하단에 입법 청원과 엄벌 탄원을 위한 링크를 남겨두었으니까요. 소년법에 대한 문제 제기에 좀 동의를 해주시거나 이 사건 가해자에 대한 엄벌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좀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사건을 수행을 하면서 이렇게나 답답한 감정을 느끼게 되었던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어떻게든 저는 법률이라는 제도 하에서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해왔었는데 이 사건만큼은 지금 현행법상으로는 해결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한 생각이 들수록 너무 답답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빌려서 여러분들의 좀 도움을 구해보고자 하는데요. 이 사건과 관련한 많은 여러분들의 관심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